로마서 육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보겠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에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라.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아멘. 창세기 일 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창조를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십칠 절을 보면 창조를 하는데 맨 마지막에 우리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사람을 창조하실 때는 특별히 유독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를 하셨고 이십팔 절 끝부분을 보면 하나님이 지금까지 만들어 놓으신 모든 것을 우리로 하여금, 사람으로 하여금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마치 사람을 하나님의 대리자 같은 그런 역할로 위치를 정하신 겁니다. 신명기 육 장에 있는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우리가 이 말씀을 그냥 얼핏 들으면 하나님 우리에게 너무 정말 큰 사랑을 요구하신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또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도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 서로가 이렇게 사랑하자. 마음을 다해서 뜻을 다해서 힘을 다해서 우리 서로 사랑하자. 나도 너를 그렇게 사랑하고 있으니까 너도 나에게 그렇게 사랑해라. 이런 말씀도 됩니다. 요한복음 삼 장에 있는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우리의 멸망을 막아주시려고 아들을 주시기까지 우리를 얼마나 크게 사랑하시는지 알 수 있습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우리가 죄인 상태로 있었을 때에 죄인들을 위해서 그리스도가 대신 죽게 하심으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십자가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드러내셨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에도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우리를 살려주시려고 독생자를 보내주신 사랑을 확연하게 드러내셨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끝난 게 아니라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을 보면 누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중단시킬 수 있겠느냐? 누가 우리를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랑을 끊어놓을 수 있겠느냐? 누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더 이상 지속되지 못하게 막을 수가 있겠느냐? 결론적으로는 그럴 수가 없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큰 사랑은 아무도 끊을 수가 없습니다. 레위기 십구 장에 있는 말씀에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과 우리가 힘을 다해서 마음을 다해서 뜻을 다해서 정말 있는 힘껏 우리 서로 사랑하자 그렇게 말씀하시고는 우리의 이웃 사람들을 향해서도 어떻게 하기를 원하시느냐 하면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원망할 일이 있죠. 그런데 원망하지 말며 원수를 갚아줬으면 좋을 일이 있는데 원수를 갚지 말며 내 이웃을 사랑하기를 너 자신을 사랑하듯이 하라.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왜 이렇게 말씀하시느냐 하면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사랑하시고 모든 사람을 구원하기 원하시는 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우리의 이웃 사람을 우리도 사랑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이웃 사람은 내 가족이 됐든지 내 집 밖에 있는 사람이 됐든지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사람입니다. 나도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사람이고 나 외에 다른 사람도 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그 사람과 원수를 맺지 말아라. 사랑하라. 우리가 좋은 관계를 맺지 못해서 혹시라도 우리 이웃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이 잃어버릴까 봐서 그런 일이 없게 하려고 이웃에게 원수를 갚지 말아라. 동포를 원망하지 말아라. 이렇게 당부하신 겁니다. 우리가 알고 있듯이 에덴 동산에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나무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셨죠. 먹으면 죽게 된다고 말씀을 분명하게 하셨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런 말씀을 들으면 하나님을 원망부터 하려고 합니다. 아니, 그런 위험한 나무를 왜 하필이면 동산 한가운데 둬가지고 하나님은 왜 그런 걸 만들어가지고 우리를 넘어질 수 있게 하느냐고 원망부터 하려고 그럽니다. 사람은 동산 중앙에 있는 그 나무를 볼 때마다 하나님이 그 나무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신 그 말씀을 떠올리면서 그 말씀을 기억하고서 그 열매를 안 먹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하셨지. 그러면서 돌아서고 돌아서고 늘 그렇게 했던 거죠. 그렇게 하는 행동은 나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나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하나님의 피조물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행동이에요. 자기 위치를 인정하는 거죠. 하나님, 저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저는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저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하나님의 피조물입니다. 자기 위치를 그렇게 솔직하게 고백하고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 말씀을 넘어가지 않으려고 했던 겁니다. 그런데 창세기 삼 장 사 절 오 절을 보면 사탄이 아담을 유혹하죠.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하나님이 금하신 그걸 먹으면 하나님은 죽는다고 했다고. 그런데 내가 말할게. 너희는 그거 먹어도 절대로 안 죽어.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그러면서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하신 그 나무 열매를 먹어버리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아니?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하나님과 같이 되어 그랬잖아요. 하나님 같이 된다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원어로 보면 하나님 같이 되는 게 아니라 너희가 하나님이 되리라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러니까 사탄은 네가 하나님의 명령을 무시하는 순간부터 네가 하나님이 되는 거야. 너도 하나님이 되는 거야. 이렇게 유혹을 한 겁니다. 그날 이전까지는 자신은 하나님이 아니라는 고백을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를 볼 때마다 했어요. 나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나는 하나님이 지으신 하나님의 피조물입니다. 이런 고백을 하는 심정으로 그 나무에서 돌아서고 돌아서고 무시하고 지나가고 무시하고 지나가고 그렇게 행동을 했었는데, 사탄의 유혹을 받아들이고 나서는 자신이 하나님이 되겠다고 하는 욕심이 발동했어요. 내가 하나님이 될 수 있어. 그러면 내가 하나님이 돼야지 하는 그런 욕심이 들어와 가지고 하나님이 되겠다고 선포한 게 바로 그 열매를 따먹는 행동이었습니다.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을 보면 사람이 스스로 하나님이 되겠다고 하는 그 선언을 하는 순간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이 추방하십니다. 왜냐하면 이미 하나님을 거역하고 자기도 하나님이라고 대들고 나서는 그런 마당에 하나님의 동산에서 생명나무 열매를 따먹고 계속 죄인으로서 영생하면 안 되니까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그들을 추방하신 겁니다. 사람이 자기도 하나님이 되겠다고 반란을 일으켰기 때문에 더 이상 그들을 같은 동산에 두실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사람은 영원히 계시는 하나님으로부터 분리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영원히 사는 생명을 잃어버린 거죠. 영원히 계시는 하나님과 같이 있어야 영원히 사는 건데, 영원히 계시는 그 하나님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 하나님과 분리가 되어버렸기 때문에, 그 하나님과 단절되어 버렸기 때문에 영원히 사는 생명을 잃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은 영원히 계시지만 사람은 영원히 계시는 하나님과 관계가 단절되고 하나님과 분리되었기 때문에 영생하는 생명이 없는 존재가 되고 말았습니다.
영원히 사는 생명 대신 하나님과 분리된 자체로 살다가 그대로 그렇게 인생이 끝나버린다면 어디로 가게 되느냐 하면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곳으로 가게 돼요. 하나님이 계신 상태로 사는 사람은 하나님이 계시는 곳으로 가지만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상태로 쭉 살다가 인생이 끝나면 하나님 계시지 않는 곳으로 갑니다. 하나님 계시지 않는 그곳이 바로 다른 말로 하면 지옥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지음을 받은 하나님의 피조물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늘 그렇게 고백하는 게 맞았습니다. 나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나는 하나님이 창조하셔서 있는 하나님의 피조물입니다. 이 고백을 하고 살아가는 게 맞았는데 이 고백을 잃어버리고 내가 스스로 나도 하나님이 되겠다고 했을 때 사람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차단이 되고 하나님을 잃어버림으로 인해서 영원히 사는 생명을 잃어버린 계기가 된 겁니다. 나는 피조물입니다. 이 고백을 버리고 자기가 하나님 되겠다는 반역죄를 지어서 사람이 스스로 멸망에 빠진 겁니다. 죄의 결과는 사망입니다. 영원히 계시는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사망입니다. 결코 죽지 않는다고 한 사탄의 말은 사기였습니다. 사탄에게 모든 사람은 제대로 속아서 우리가 반역죄를 짓는 큰 잘못을 범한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구원자를 보내서 구원해 주시겠다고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넘어지던 그날부터 계속해서 말씀을 해오셨습니다. 히브리서 일 장 삼 절을 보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보냄을 받고 오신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 하면 이분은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분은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예수님은 말씀으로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시고 말씀으로 만물을 붙들고 계시는 분이시고 그리고 죄를 정결하게 하시는 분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말씀으로 만물을 창조하시고 붙드시는 그분이, 그 하나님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오셨다. 인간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오셨다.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사람이 되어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오늘 로마서 육 장 삼 절에 보면 같이 읽겠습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이 말씀 가운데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이런 표현을 썼고요. 또 오 절에 보면 같이 읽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그리스도와 여기에서는 연합한 자가 되리라. 그리스도 예수와 합한다, 그리스도 예수와 연합한다, 이런 표현을 오늘 말씀 가운데 썼습니다. 하나님께 반역죄를 지어서 하나님과 단절되고 분리가 되었는데, 그런데 그랬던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과 합해지고 하나님과 연합해지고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오셔서 우리를 살려내기 위해서 하신 일이 뭐죠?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보면 구약 성경에 미리 말씀하신 대로 예수님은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셨다. 예수님은 죽기 위해서 오셨어요. 죽으려고 하니까 몸이 필요했어요. 히브리서 십 장에도 우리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영원한 효력이 있는 제사를 드리셔야 했는데, 그러려다 보니까 죄 없는 몸이 필요해서 당신이 죄 없는 몸을 입고 오셔야 했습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에도 우리를 죄 없는 사람을, 사람이 되게 해서 하나님께 다시 나아갈 수 있게 하시려고 우리의 죄를 위해서 예수님은 대신 죽어주셨습니다. 요한일서 이 장에 예수님은 우리에게 어떤 목적을 가지고 오셨느냐 하면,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예수님은 세상 모든 사람의 죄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또 삼 장 오 절을 보면 다른 표현으로 예수님은 우리 죄를 없애주려고 오셨다. 우리의 죄를 어떻게 없애느냐가 문제인데, 오늘 로마서 육 장 삼 절에 그리스도 예수와 합한다, 오 절에 그리스도 예수와 연합한다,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사실은 우리가 내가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고 내가 그리스도 예수와 연합한다고 하기보다는 예수님이 우리와 합하신 거고 예수님이 우리와 연합한 겁니다. 엄밀하게 따지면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인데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사람이 되어 오신 것은 우리 각자의 입장에서 보면 예수님은 나의 죄를 위해 나 대신 죽기 위해서 내가 되신 거예요. 육신을 입고 오신 목적이 나의 죄를 위해서 몸으로 대신 죽어주시기 위해서 내가 되어서 나를 위해서 오신 겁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 예수가 나와 연합한 거고 나와 합한 겁니다. 나를 위해서 내 몸을 입고 오신 거니까 예수님은 모든 사람의 죄를 해결해 주시려고 오셨기 때문에 우리 각자의 입장에서 고백을 하자면 예수님은 나의 죄를 해결해 주려고 오셨고, 그리고 우리의 죄를 해결해 주시려면 모든 죄인들을 위해서 죽어주실 몸이 필요했기 때문에 몸을 입고 오셨는데 결국은 내가 되어 오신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각자의 입장에서 표현을 하면 예수님은 나의 죄를 해결해 주려고 오셨고 예수님은 나를 대신해서 죽어주시려고 내가 되어서 오신 겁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이 장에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를 너무나도 사랑하시기 때문에 육체를 입고 오셔서 나를 위하여 죽어주셨습니다. 그런 사랑으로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겁니다. 그런 사랑으로 죄인들을 위해서 죄인인 나를 위해 죽어주심으로 내가 죄 없는 사람이 되게 해주심으로 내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과 분리되었던 우리가 다시금 하나님과 함께 있을 수 있도록, 하나님과 합할 수 있도록, 하나님과 연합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푸신 겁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오늘 로마서 육 장 삼 절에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따르기로 결심하는 순간에 세례를 받았습니다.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심하는 그 행동으로, 그 표현으로 세례를 받았는데, 세례를 받는 행동이 뭐냐 하면 예수님과 함께 세례를 받는 것이다.
세례는 물속에 원래대로 하면 머리에다 물 뿌리는 게 아니라 물에 잠기는 겁니다. 물에 잠기는 건 죽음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예식을 통해서 물속에 들어가면서 물속에 잠기면서 나는 이제 죽었습니다. 이런 고백을 하기 위해서 세례를 받는 거예요. 그리고 물속에서 다시 일으켜 줄 때는, 일어날 때는 내가 이제는 다시 살았는데 전과 같이 나를 위해 살지 않고 세상의 욕심을 위해 살지 않고 주를 위해 살겠습니다. 새로운 인생을 살겠습니다. 그렇게 다짐하면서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세례를 받는 것은 예수님과 합하여서 세례를 받는 것이다. 예수님이 죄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가 단절되고 영원한 멸망에 있었을 때 우리를 살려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나 대신 죽어주셔서 내 죄가 없게 해주시려고 그럴 목적으로 주님이 오셨기 때문에 내가 세례를 받는 것은 예수님과 합해서 세례를 받는 거고, 내가 물속에 들어가는 건 죽음을 뜻하는 건데 내가 예수님과 합하여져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 죽으셨는데 나는 여기에서 죽어서 그리스도와 합해지고 그리스도가 죽으신 다음에 부활하셨는데 나도 이제 그리스도의 은혜로 다시 살아서 다시는 죄를 위해 살지 않고 주를 위해 살겠다고 다짐하면서 일어나는 것이 바로 세례입니다. 그래서 일 절, 이 절을 보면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내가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셔서 구원해 주셨는데 내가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단절되고 그래서 영원한 생명이 없기 때문에 사망 가운데 있게 됐는데 그리스도가 오셔서 나를 이 죄인을 위해 죽어주심으로 나를 살려주셨단 말이죠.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 받겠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내가 정말 죄인으로 살았는데 그리스도가 대신 죽어주시는 사랑을 베푸셔서 나를 살려주셨다고 하면, 그래서 내가 은혜로 구원받았다고 하면, 그러면 나는 은혜를 더 받기 위해서 여전히 죄를 지어도 되겠는가? 내가 죄를 용납해도 되겠는가? 이걸 말씀하는 겁니다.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십 절, 십일 절에도 보면 그리스도께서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더 이상 죄를 짓는 것을 용납할 수 없다는 겁니다. 이제는 정말 그리스도 예수를 위해서 사는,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 그런 새로운 모습으로 살겠다고 하는 그런 다짐이 필요하고 그런 헌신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물론 우리가 다짐한다고 되는 건 아닌데, 결심한다고 되는 건 아닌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 됩니다. 도와주세요. 정말 이제는 죄를 끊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남은 인생을 살기 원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의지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죄로 인해서 영원히 계시는 하나님과 단절되어서 영생하는 생명을 잃어버린 우리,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상태로 살다가 하나님이 영원히 계시지 않는 지옥으로 가게 되어 있는 그런 우리를 살려주시려고 육신을 입고 사람이 되어서 오셨습니다. 내 죄를 감당하기 위해 내가 되어서 내 죄를 지고 나 대신 죽어주심으로 죄를 없애주셨습니다. 오늘 로마서 육 장 삼 절에는 우리는 그 그리스도 예수와 합한 사람이다. 오 절에서는 내가 그 그리스도 예수와 연합한 사람이다. 난 이제 혼자가 아닙니다. 나를 살려주시기 위해서 죄인의 몸을 입고 오셔서 죄인을 위해서, 이 죄인을 위해서 대신 죽어주신, 어쩌면 나를 살리겠다고 나 대신 죽어주겠다고 내가 되어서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나를 살려주신 예수님, 우리는 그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심하는 순간에 예수님과 합한 사람이 되었고 예수님과 연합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든지 혼자가 아니라는 고백을 가지고 사는 게 중요합니다. 이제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나를 사랑하사 나를 살리기 위해서 십자가에, 십자가에 자기를 버리신, 자기 몸을 버리신, 몸을 입고 오셔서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살았고, 그 예수님을 우리가 모시고 있고, 예수님을 만남으로 인해서 우리 죄를 없애주시고 다가오신 예수님을 만남으로 인해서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와 합한 사람이 되었고 그리스도 예수와 연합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혼자 사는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외로워하지도 말아야 되고 고독해하지도 말아야 됩니다. 혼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혼자가 아니기 때문에 주와 함께 살아가는 존재이기 때문에 죄를 용납하는 것도 합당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와 연합한 사람, 그리스도와 합한 사람답게 날마다 죄를 끊어가는 아름다운 성도의 삶을 주께 드리는 그런 복 있는 성도로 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아담과 하와가 좋은 고백을 가지고 있었는데 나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나는 하나님의 피조물입니다. 이 고백을 가지고 늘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살았었는데 어느 날 사탄의 시험 앞에서 속아 하나님이 되겠다고 하나님 앞에 대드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하나님과 단절되고 하나님, 영원히 계신 하나님과 분리되는 바람에 우리는 영원히 사는 생명이 없는 존재, 사망 가운데 있는 존재, 그리고 영원히 그렇게 살다가 영원한 형벌의 장소로 가야 되는 그런 존재였는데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처음부터 약속하신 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보내사 구원해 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신데 육신이 없는 분인데 육신이 입고, 육신을 입고 오신 것은 내가 되어서 내 죄를 위해 죽어주심으로 나를 죄 없는 사람 되어 하나님 앞에 서도록, 하나님과 합하도록, 하나님과 연합하도록 은혜를 베푸신 것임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한 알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는 우리를 살려주시기 위해서 몸을 입고 십자가에 죽으셔서 살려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와 합한 사람, 그리스도 예수와 연합한 사람답게 날마다 죄를 멀리하고 죄를 끊어가는 아름다운 성도의 삶을 살아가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